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대한민국 국방부 산하 유해발굴 감식단이 시카고 지역 한인 참전 유공자를 만나 전쟁 당시 증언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8일 오전 구영회 유해발굴처장 및 미 국방부 실종자 확인국 관계자들은 나일스 소재 BBQ 가든에서 유해발굴 증언 청취 및 사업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2000년 6.25 전쟁 50주년을 기념하며 발족한 유해발굴 감식 사업은 그간 국내외 참전용사 및 유공자들의 증언을 수집 청취해 얻은 기록을 바탕으로 13,036구의 전사자 시신을 수습해왔습니다. 2017년부터 미국에 거주 중인 한인 참전용사를 만나고 그들의 전투 당시 상황을 들어온 유해발굴단은 지난 2년간 팬데믹의 영향으로 추진 중이던 한미 협력 사업을 잠정 중단할 수밖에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6.25 전쟁 당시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장렬히 싸우시다 산하하신 선배 영웅님들의 유해를 찾아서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드리는 국가적 사업을 하는 기관입니다. 저희가 6.25 참전유공자 증언 청취를 하게 된 배경은 마지막 한 분이라도 찾아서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드리기 위해서는 6.25 참전 유공자분들의 증언이 절실한 사항입니다. 그러한 유해 증언을 토대로 해서 발굴 지역을 선정을 하고 발굴 지역 내에서 유해를 발굴하게 되면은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드릴 수 있는 국가적 책무를 완수할 수 있다라는 신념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날 유해발굴단의 전쟁 당시 이야기를 전하기 위해 청취장을 찾은 20명가량의 한인 참전용사들은 오래전 떠나보내 가슴에 묻었던 전우들에 대한 기억을 꺼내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1930년 일본에서 태어나 조국의 독립 후 한국 땅에 돌아왔다는 박용동 씨는 6.25 당시 공군 소속으로 전쟁에 참여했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외국에서 태어나서 살았지만은 한국을 위해서, 조국을 위해서 내가 13년을 바쳤다. 자부심이 있고, 그것도 특별히 6.25에 오늘날까지 미국에 와서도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뭐 헌신할 수 있다는 것도 전 하늘에 감사하고, 뭐 이 나라를 위해서 순직한 그분들한테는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진짜 그분들을 하늘에 유려 있기를 간절히 기도할 뿐입니다. 예.
이날 청취회에는 행사가 열린 나일스 일대에 거주하는 한인 참전용사는 물론 일리노이와 미 중서부에 살고 있는 유공자들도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해병대 소속으로 추운 겨울 강원도 지역에서 전투를 이어갔다는 전병기 씨는 증언 청취를 위해 1시간 반 거리 오로라에서 흔쾌히 달려왔다고 말했습니다.
예, 뭐 그 당시에는 뭐 이 전투 고지에서 내려오면요, 그 강원도에 얼마나 추웠는지 몰라요. 그러면 그 시체가 꽁꽁 언 동태. 그러면 그냥 그 두 사람이 추록으로 집어 던져요. 그러면 꼬랑 꽝땅 꽈당. 근데 그 당시에는 그것이 무감각이에요. 뭐 죽는 거예요. 나도 곧 죽을 텐데 뭐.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은 시카고 지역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캐나다 밴쿠버 지역 한인 유공자들을 만나 증언을 청취할 예정입니다. 구영회 처장은 이번 미 중서부 한인 유공자와의 만남을 시작으로 지난 2019년 추진됐던 미국 등 10개국 한국전 참전용사 증언 청취회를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에 속하는 BQ1, BQ1.1이 빠르게 확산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질병예방통제센터 CDC는 지난 14일 발표한 주간 확진자 가운데 BQ1과 BQ1.1에 감염된 비율은 각각 5.7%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주에는 BQ1이 3.3%, BQ1.1이 2.4%였습니다. 미국 내 우세종은 여전히 BA5로 전체 환자의 67.9%가 이 바이러스에 감염됐습니다. 하지만 BA5가 미국 전체 감염의 거의 90%를 차지했던 8월 말보다는 비율이 크게 줄었습니다. BA5 다음으로 강세를 보이는 변이는 BA4.6으로 확진자의 12.2%가 감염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BA5와 BA4는 지난 몇 달간 전 세계 코로나19 감염을 주도한 우세종이며 BA4에서 파생된 BA4.6은 스파이크 단백질 부분 변이가 더 많아 감염력과 면역 회피 경향이 더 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F7, BA2.75.2, BA2.75, BA4 등 오미크론 계열의 다른 변이들도 미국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감염 전문가들은 BA2.72.2의 강한 전파력이 올겨울 코로나19 재확산에 영향을 줄 가능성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코로나19 대응을 이끌어온 앤서니 파우치 국립알레르기 전염병연구소 소장은 최근 CBS 인터뷰에서 감염자와 입원자가 감소하고 있음에도 사람들은 새로운 변이를 주시해야 한다면서 신규 변이는 백신을 더 효과적으로 회피하는 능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소셜연금이 내년부터 8.7% 인상된다는 소식은 미국에서 연금을 받는 7천만 명이 넘는 은퇴자들에게는 희소식입니다. 한 달 평균 140여 달러가 인상되는 것인 만큼 수혜자들은 반갑지만 최근 물가가 지속적으로 오른 것을 감안한다면 불행하게도 별 효과가 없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물론 메디케어 보험 프리미엄이 낮아지고 연금 수령액이 늘어나니 은퇴자로서는 약간이라도 마음의 평안을 얻을지언정 최근 들어 30여 년간 미국의 의료비용이 계속 치솟는 바람에 65세 이상의 노령자들의 의료 서비스 지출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고공행진 중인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식료품비와 유류비가 오르는 추세입니다. Grocery는 이미 두 자리 숫자로 가격 인상률이 집계되고 있고 가스는 갤런당 5달러에 육박하던 것이 주춤하긴 하지만 아직도 4, 5달러 사이를 오르내리고 있어 예년에 비해서는 지출이 엄청나게 오른 상태입니다. 또 한 가지 은퇴자들 중 SNAP 프로그램, 즉 푸드 스탬프를 받는 수혜자들이 이번에 연금이 오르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소득 기준이 넘어 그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사회보장국은 오는 2032년이나 2033년에는 은퇴기금이 고갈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소셜연금을 충분히 올려주지 못한다는 이유는 될지언정 인플레이션조차 따라잡지 못하는 상황에서 은퇴자들의 빈곤선 탈출은 힘들어 보인다는 것이 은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시사전망 이전봉입니다. 달러의 강세가 요즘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오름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얼마 전 원화 대비 달러의 환율이 1달러당 1,300원 선을 넘을 땐 이렇게 지속적으로 더 올라가는 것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심리적 마지노선인 1,350원을 지나 1,400원을 훌쩍 넘더니 지금은 1,430원대를 보이며 1,500원대 진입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원화 가치 하락에 따른 환율의 상승세는 물론 글로벌 경제 상황에 따른 산물일 것입니다. 2020년 3월부터 시작된 코로나19 팬데믹이 초래한 대규모 실업 사태와 경제 불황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 연방정부가 통화 완화 정책으로 돈을 마구 찍어댔습니다. 엄청나게 시중에 풀린 자금이 현재의 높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부메랑으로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이에 연방준비제도이사회는 정례회의 때마다 금리 인상을 지속적으로 시도했고 긴축 모드 조성에 나서면서 향후 경기 침체를 우려한 안전자산 달러 수요 급증 현상이 생기면서 자연스레 달러 가치가 상승한 것입니다. 여기에 상승세를 구가하던 중국 경제의 성장이 주춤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촉발된 유럽의 에너지난 등이 겹치면서 유로화, 위안화, 그리고 엔화 등 주요 화폐들의 가치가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가 자이언트 스텝을 밟으며 오르자 미국과 한국 간 금리 격차도 심화되면서 원화 가치가 곤두박질치고 있는 양상입니다. 원화 가치 하락, 즉 환율의 급상승으로 말미암아 기업과 가계 등 경제 주체에 미치는 영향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달러를 가진 한인 동포들이 한국을 방문하거나 가족에게 돈을 송금할 경우 앉아서 10에서 20% 정도의 돈을 더 버는 것이 되지만 한국 돈에 의지해야 하는 유학생과 주재원들은 눈만 뜨면 올라가는 환율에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환율 쇼크가 단기간에 안정될까요? 그런 가능성이 커 보이지는 않습니다. 연준은 앞으로도 세 달에 걸쳐 1.5%포인트 정도를 더 올리며 연말을 맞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준금리가 이렇게 상승한다면 이 와중에서 원화 환율이 다시 떨어진다고 기대를 갖는 것은 매우 부적절해 보입니다. 이런 추세가 내년까지는 이어질 것이라고 추산한다면 아예 고환율 시대에 맞게끔 우리의 가계나 비즈니스에 초점을 맞추고 그에 대한 대책을 세워나가는 게 가장 현명한 방책이 될 것입니다. 시사전망 이전봉입니다.
윈티비 채널 24.5와 MCTV 채널 24.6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당시 제공되었던 mortgage payment 유예 조치들이 속속 종료되고 모기지 이자율 급증에 따른 mortgage payment가 늘면서 전국 주택 차압 건수가 다시 증가해 코로나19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복귀했습니다. 부동산 정보업체 아톰이 최근 발표한 전미 차압주택 리포트에 따르면 올해 3분기 전국 차압주택은 92,634채로 전분기 및 전년 동기 대비 각각 3%와 104% 증가했습니다. 9월 한 달만을 세분하면 총 31,836채로 직전월 대비 8% 줄었지만 전년 동기 대비로는 62% 늘었습니다. 주별로는 일리노이가 694채 중 한 채 비율로 전체 50개 주 중 제일 높았습니다. 델라웨어, 뉴저지, 사우스캐롤라이나 그리고 오하이오의 순이었습니다. 캘리포니아는 1,326채 중 한 채 비율로 전체 12위였습니다. 차압의 시작을 뜻하는 통보 Notice of Default는 총 67,249채로 8월에 비해 1% 증가하는 데 그쳤지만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로는 167%나 늘면서 팬데믹 이전 수준까지 돌아간 것입니다. 부동산 경제학자들은 정부의 각종 mortgage payment 유예 조치가 끝나며 그간 밀려왔던 과정이 빠르게 진행돼 나타나는 결과라며 특히 현재 모기지 금리 폭등에 따른 위기가 앞으로 갈수록 심화될 것이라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올해 들어 시카고에 소재한 포츈 500 기업들 3개가 떠납니다. 그래도 35개의 포츈 500 기업체 본부가 남아있어 전미에서 62개의 포츈 500 기업체가 있는 뉴욕 다음으로는 많습니다. 텍사스주 댈러스로 이전하는 캐터필러를 포함해서 댈러스는 23개의 포츈 500 기업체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텍사스주는 개인소득세가 없고 재산세도 일리노이주와 비교할 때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그 외 보잉과 시타델도 이전 준비 중입니다. 문제는 맥도날드입니다. 최근 맥도날드 본사의 크리스 캠프진스키 CEO는 계속 시카고에 머물지는 확실치 않다는 발언을 함으로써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시카고의 맥도날드 본부가 지속적으로 시카고에 상주할지는 전적으로 주주들의 결정에 따라야 하므로 무조건적으로 여기에 항구적으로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지난 1950년대부터 시카고에 터전을 잡은 맥도날드는 2017년부터 2022년 기간 동안 주정부의 기업체 세금 액수에 따른 순위에서 13계단 미끄러졌습니다. 이런 감소세는 전국에서 두 번째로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치 식당에서 제대로 된 서비스를 받지 못했다면 손님들은 다른 식당을 찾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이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한인들이 시카고 북부 suburb 나일스의 투이길을 운전하다 보면 약 30m 높이의 기울어진 탑을 보게 됩니다. 무슨 연유로 이런 쓰러질 것 같은 탑이 여기에 서 있는지 운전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곤 합니다. 이탈리아 피사의 사탑 모양인 것 같은데 처음 구경하는 사람들은 신기하기만 합니다. 얼마 전 나일스시는 보수 공사를 마치고 최근에는 맨 꼭대기에 설치된 5개의 종들을 울려 주민들이 종소리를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오래된 종은 300년이 넘습니다. 이 탑은 1931년에 착공해 1934년에 완공됐습니다. 직경 28피트, 높이는 94피트인데 이탈리아의 피사에 소재한 사탑을 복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 이탈리아 사탑은 177피트에 직경 56피트에 이릅니다. 원래 1171년에 착공, 1334년에 완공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본래 피사의 사탑은 카톨릭 성당의 부수 건물로 종을 치기 위한 성당 부속으로 건축됐다고 전해집니다. 6개의 종이 설치되어 있는데 가장 오래된 것은 600년을 넘긴 것입니다. 나일스에 소재한 복제탑의 경우 물을 저장하기 위한 유틸리티 타워로 지어졌습니다. 이른바 시카고 suburb의 타운들은 커다란 원형 물탱크를 세우고 탱크 외부에 타운 이름을 써놓은 것이 보통이지만 그 당시 그런 물탱크 역할을 이 탑이 수행한 것입니다.
지금은 탑에 붙어있던 YMCA 건물이 팬데믹으로 인해 완전 폐쇄됨으로써 이곳을 구경하는 관광객도 줄었지만 그래도 아직은 지나가는 운전자들의 시선을 끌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그래도 이 피사의 사탑 복제탑은 미국 역사의 한 페이지를 간직한 사적지로 내셔널 레지스터에 등재돼 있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847-290-8282번입니다.